네, 시사한 3과 이제 part2 시작해 볼 건데 우리 탄산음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지. 그래서 그게 왜 그렇게 몸에 안 좋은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게 첫 번째는 산성 성분이 너무너무 몸에 안 좋고 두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안 좋아. 이제 이런 얘기였거든. 그래서 오늘 하는 건 또 어떤 것 때문에 탄산음료가 안 좋은지 볼게요. 이제 카페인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건데 when에도 마찬가지로 접속사니까 세모해주고 너가 들었을 때 단어 이란 얘기죠. 카페인이란 단어를 너가 듣게 되면 넌 일단 most likely 체크해야겠다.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은 이란 얘기죠. 그러면 해석은 너는 가장 뭐 할 것 같냐면 think of 생각할 것 같다. 카페인 하면은 당신은 커피를 제일 많이 생각할 것 같아. 근데요, 어떤 소다들에게 쉼표 찍혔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다. 이렇게 쉼표 찍힌 거니까 소다긴 소다인데 어떤 소다냐면 특히 콜라라든지 아니면 carbonated energy drinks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뭐죠? 그 레드불이라든지 아니면 핫식스 이런 거 있잖아. 핫식스에서도 약간 탄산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탄산이 들어가 있는 에너지 드링크라든지 아니면 특히 콜라 같은 몇몇의 소다들은요. 여기가 주어고 또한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카페인을 포함하고 있어. 카페인은 만든다. 너를 느끼게 더 awake 깨어있는 것처럼 만들어요. 하지만 이것은 아마 bring about 야기할지도 모른다. 불규칙적인 심장 박동수를 야기할지도 몰라. 됐지? 아까 진짜 실제 그 정규 수업을 지금 하다 보니까 너네가 이제 해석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뭉뚱그려서 해석해서 대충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도 물론 되긴 하는데 내가 이렇게 잘게 잘게 끊어지는 이유는 몰랐지. 이렇게 잘게 잘게 끊어주는 이유는 서술형 때문에 그렇게 잘게 잘게 끊어주는 거거든. 잘게 끊어주고 구문 분석이 돼줘야지만 나중에 어떤 말을 한국말로 이렇게 막 주어줘도 영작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거든. 그래서 혼자 이렇게 독해할 때는 그러니까 그 모의고사 할 때는 막 잘게 끊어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모의고사 할 때는 이렇게 뭉뚱그려서 자기가 본인이 해석해도 뭐 가능하겠지만 내신할 때는 철저하게 조금 조금씩 끊어주고 그걸 살려서 해석해 줄 수 있는 그런 연습이 꼭 필요해. 그래서 이게 슬래시가 되게 많아 보이지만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다시 카페인은 3인칭 단수니까 아이고 3인칭 단수니까 이렇게 S 붙었고요. 만들어요. make 사역동사니까 feel 동사 원형 쓰는 거지. 그리고 feel은 뒤에 무조건 뭘 써야 되냐면 또 형용사를 써야 돼. I feel happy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happy가 형용사니까 마찬가지로 awake가 깨어있는 이란 형용사야. 카페인은 너를 더 깨어있는 것처럼 만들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것은 bring about. 내가 아까 뭐라고 해석했죠? 야기하다. 야기할지도 모른다. 불규칙적인 심장 박동을. 그래서 나도 하루에 한 잔 이제 카페인을 마시긴 하는데 그다음에 두 잔, 세 잔 이렇게 마셔가면 그게 막 가슴이 심장이 엄청 두근거리거든. 그래서 나도 이제 그래서 이제 못 먹는 건데 뭐 마실 수 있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나도 막 심장이 엄청 뛰어. 그래서 불규칙적인 심장 박동을 야기할지도 몰라.
한 캔의 콜라는요, may not, 아닐지도 몰라. affect가 영향을 끼칠지도 몰라. 그러니까 너에게. 그러니까 한 캔 정도는 아니야. 너한테 많이 영향을 끼치지 않을지도 몰라. 하지만 만약에 당신이 소비한다면 콜라를요, S 붙었네. 규칙적으로 그렇게 콜라를 소비한다면 그것들은요, 만들 수 있다. 너를 더 긴장되고, 여기서 끊는 거네요. 긴장되게 만들지도 몰라. 그리고 막아요. 너를요, 자는 것으로부터 잘 밤에. 내용 파악되죠? 이때 they는 뭐 얘기하는 거야? 그것들은 너를 더 긴장되게 만들 거야. 그게 뭘까? 콜라를 얘기하겠죠. S 붙은 거니까 it이 아니라 they로 받았고, 그것은 만들지도 몰라. make 사역동사니까 feel 동사 원형 쓴 거고, feel은 아까 내가 뭐 쓰라고? 형용사. 너를 긴장되게 만들지도 몰라. 그리고 막을지도 몰라. 너를요, 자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make에다 1번 해주고 keep에다가 2번 이렇게 해주면 되고, keep A from ing, A를 ing로부터 막다, 못하게 하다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었나? 내가 요즘 강의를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어떤 수업에서 이걸 얘기했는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적고 갈게요. Keep A from ing. 이때 keep이 A를 ing로부터 보호하다가 아니라 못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 못하게 하다. 너를 잠을 자는 것으로부터 못하게 할 거야. 막을 거야. 어이구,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고요. 이때 keep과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라고? ban, 금지시키다. 그 다음에 protect, 보호하다. 그 다음에 prohibit, 금지하다. 그 다음에 stop. 뭐 이런 것들 다 직역해도 뭐뭐를 A를 ing로부터 못하게 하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keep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Keep A from ing. 아, 그래서 카페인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커피를 많이 생각하지만 에너지 드링크라든지 아니면 콜라 같은 것에서 카페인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심장도 막 뛰게 하고 잠도 못 자게 하고 더 긴장되게 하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이런 얘기였고 넘어갈게요. 이제 카페인 끝났나 봐. 그 다음에 artificial colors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이게 인공 색깔, 그 다음에 인공 flavors 하면 맛을 얘기하는 거죠. 인공적인 맛, 인공적, 어이구, 인공 색깔, <laughs> 인공 맛. 이제 이것도 안 좋은 점이래. 여기까지다. 탄산음료 회사들은요, attract, 끌어당깁니다. consumers, 고객들을 끌어당기는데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런 얘기죠. 덧댐으로써 bright colors, 그러니까 밝은 색깔들을 덧대고요. 그리고 달콤한 맛을 덧대요. 어디에? 그들의 제품에. 이렇게 add가 덧대다라는 얘기인데 어디에 덧대요 라고 얘기할 때 전치사 to와 함께 써야 되거든. 그래서 to가 된 거야. 그들의 제품에 색깔과 맛 같은 것들을 이제 첨가한다는 얘기죠.
이러한 색깔 그리고 flavors. 하지만 여기 꼈네. 하지만이 여기 꼈다 하더라도 뭐 처음 해석하는 게 좀 자연스럽기 때문에 하지만 이러한 색깔, 그 다음에 이러한 맛, 이런 것들은요 are not natural. 되게 자연스러운 것은 아니야. 그것들은요 인공적인 chemicals, 화학물질이거든. 예를 들어서 인공적 색깔 yellow number 6라는 것이 있나 봐. 잠깐, 얘도 그게 뭔지 모를까 봐 이렇게 쉼표 찍혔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쉼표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내가 쉼표 쉼표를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주어를 제대로 체크해주고 이 자리가 동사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는가를 물어보기 위해서 쉼표 쉼표 이렇게 끊어주는 거거든. 어? 인공 그 색깔 넘버 6라는 게 있나 봐. 6번이라는 인공 색상이 있는데 그게 뭔데? 그게 뭐냐면 사용되는 거. ed 붙었죠. 분사니까. 사용되는 거. 어디에? 약간의 파인애플 주스에. 약간은 아니라 몇몇이죠. 몇몇 파인애플 주스에 사용되는 그 yellow number 6라는 그 인공 색깔이 있는데 그것은 덧대요. 아무것도 taste 맛에. 결국 그걸 덧댄다 하더라도 맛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를 못해. 그래서 지금 nothing이란 말을 그냥 쓴 거죠. 아까 애들은 전치사 to와 함께 쓴다 그랬으니까 여기 to. 맛에는 아무 영향을 끼치지를 못해. It's just there. 그건 그냥 거기 있는 거야. 왜? 만들기 위해서. 음료를 더 예쁘게 보이게. 이렇게 끊어줄게. 이때 it은 뭘 얘기하는 거야? 이 넘버 6 얘기하는 거죠. 그 인공 색상을 얘기하는 거고 그 색상은 그냥 거기 있는 거예요. 왜요? 만들기 위해서. 부사적용법. 뭘 만들어? 음료를. 음료수란 얘기고요. 어떻게? 예쁘게 보이게. look이 사역동사니까, 아니 뭔 소리야. make가 사역동사니까 look 동사 원형 쓴 거고 look도 뒤에 형용사 써야 되는 거니까 pretty가 된 거지. 그냥 왜 파인애플 환타 같은 거 있잖아, 얘들아. 환타 같은 걸 먹을 때 파인애플 맛이야. 그럼 흰색이고 투명하면 좀 이상하니까 거기다 yellow 색깔에다 넣으면 마치 파인애플 색깔을 이제 파인애플을 상기시켜주는 이제 그런 색깔을 이제 넣어준다는 얘기죠. 맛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데 또한, 또한 또 나왔다. 계속 바꿔 쓸 수 있는 거 나오네요. 그 또한 인공 flavor 맛. 얘가 주어죠. 무슨 맛? That부터요. 이렇게까지 묶어주고 얘가 동사. 이게 눈에 또 잡히는지 혼자서 꼭 체크를 해보라는 거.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얘가 주어죠. 됐죠? 인공 맛은요. 무슨 맛? 주는 음료에게 파인애플 맛을. 됐죠? 그럼 다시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였네. 그러면 다시 파인애플 맛을 음료에게 주는 그 인공적인 그 맛은요. Not real. 진짜 파인애플 주스도 at all. 전혀 아닌데. 이런 얘기죠.
At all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 건데 앞에 부정을 얘기할 때 써주는 거거든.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강조할 때 쓰는 거고 해석은 전혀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전혀 파인애플에서 따온 것도 아니에요. 이런 얘기고 이때 대신 내가 아까 주격관계대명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주격관계대명사 쓰면 이 자리 동사, 동사와의 수일치는 선행사에 맞추는 게 맞죠. 그러니까 artificial flavor에 맞춰서 give에다가 s가 또 된 거구나. 됐나요? 또한 인공적인 맛. 어, 파인애플 맛. 어, 이거 딱 먹으면 어, 파인애플 맛이야. 포도 맛이야. 이런 게 나잖아. 근데 그것도 진짜 파인애플에서 파인애플 주스에서 온 것도 아니래. 그 인공적인 맛을 이제 넣는 거죠. 연구가 have shown 보여준다. 뭘 보여주고 있냐면 초과적인 그 소비. 이러한 종류의 화학 물질에 또 여기까지가 주어다. 엄청 기네요. 여기가 동사니까. 다시요. 초과적 소비. 이러한 종류의 화학물질의 초과적 소비가 그런 인공 감미료, 인공 색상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먹는 건 만들 수도 있어. 문제를 만들 수 있는데 such as 예를 들면 뭐뭐처럼 kidney가 뭐 신장, 심장 아니고요. 신장 질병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DHD라는 질병도 만들 수도 있어. 너는 볼 수 있다. 어떻게? 설탕, 산, 카페인, 그 다음에 인공적인 화학물질, 소다에 있는 거 이것들이요. 진짜로 좋지 않구나. 너에게. 됐지? 너 볼 수 있었지. how가 의문사. 어떻게? 이런 것들이 주어. Are really가 동사. 의, 주, 동 이 순서가 된 거죠. 너무너무 길었지. 다시요. 지금까지 이렇게 쭉 설명해 준 다음에 너 봤지. 아니 어떻게 설탕, 산성분, 카페인, 그 다음에 인공화학물질 이런 것들이 진짜 좋지 않은지 너한테 다 봤지? 이런 얘기고 아마 너는 지금 이해했을지도 모르겠다. 뭘? 너가 should stop. 멈춰야 한다고. 뭐를요? 마시는 것을 그들을. 이때의 them은 소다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복수니까. them으로 받은 거. 아, 소다 먹는 것을 이제는 멈춰야겠다라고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Stop ing. 요거는 항상 얘기하지만 stop 의미가 달라지는 to부정사 동명사 할 때 stop이 가장 많이 나온다는 거 <laughs> 수능에서도 이걸로 출제하죠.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 다음에 stop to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외워야 돼.
탄산음료 마시는 것을 이제는 멈춰야 되겠다라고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하지만 만약에 quitting sodas altogether 여기까지 끊어주면 되겠다. 근데 만약에 quitting 동명사예요. 소다를 한꺼번에, 탄산음료를 한 번에 끊는 것이 sounds 들린다면, 너무 어렵게 들린다면 cut down 줄여라. 점차적으로. 됐나요? 그러면 동명사 주어, 여기가 주어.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는 거니까 s 붙여주고 사운드도 뒤에 difficult 형용사 써야 되는 거죠. difficultly가 아니라는 거. 어렵게 들린다면 여긴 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거니까 명령문이죠. 줄여라 점차적으로. 예를 들어서 탄산음료 이제 끊기가 많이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명령문으로 또 replace 대체해라. 하나의 규칙적인 탄산음료 아니면 하나의 다이어트 소다를 per day 하루에 이렇게 먹었던 걸 with 뭐뭐로 대체하냐면 또 다른 더 건강한 음료로. 여기 내가 지금 끊어줬으니까 좀 괜찮은데 이걸 이렇게 제대로 끊기 위해서는 뭘 알고 있어야지만 되는 거냐면 단어 시험이 있었어요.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그러니까 이 숙어를 알아야지만 어디에서 끊어주고 뭐를 뭐로 대체할 건지를 이제 해석할 수가 있거든. 얘를 만약에 모르잖아. 얘를 모르면 애들이 그 규칙적인 탄산음료를 다이어트 소다로 대체라 애들이 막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그러니까 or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니까 per day에서 끊어주는 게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with가 됐던 거. 다시 하나의 맨날 맨날 먹었던 탄산음료 아니면 하나의 다이어트 소다를 그 다이어트 콜라 이런 것들을요. 또 다른 더 건강한 음료수로 한번 대체를 해봐. 하루에 한 두 잔 먹던 거를 한 번은 탄산음료 먹고 한 번은 뭐 먹을까? 둥글레차, <laughs> 녹차 뭐 이런 거? 좋은 거? 몸에 좋은 거? 그런 것들을 한번 먹어봐. 물론 가장 최고의 선택은요. would be water. 물 먹는 게 제일 좋지. 이런 얘기고 물은 가지고 있거든. No calories 이렇게 된 거니까 물은 칼로리도 없고 산성도 없고 카페인도 없고 그 다음에 화학물질도 없거든. 어떠한 종류의. 어렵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너가 뭔가를 원한다면 덧댈 것 이렇게 to add가 something 꾸며주는 거죠. 마실 거, 먹을 음식. 우리 이렇게 해석하는 걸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덧댈 것을 원한다면 왜요? boost, 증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어떤 맛의 증대를 덧댈 뭔가를 원한다면 넣어라. 명령문으로 한 조각의 레몬을 어디에? 물에. 그래서 그냥 물 너무 밍밍해서 못 먹겠어. 그러면 그냥 한 조각의 레몬을 넣어라. 이런 얘기죠. 잠깐 다시 볼게요. 만약에 너가 뭔가를 원하면 잠깐만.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뭔가를 덧대기 위해서. 아, 이상하다. 덧댈 거 맞네요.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다. 형용사적 용법.
맛의 증대를 덧댈 뭔가를 필요하다면 그냥 레몬 한 조각을 넣어라. 그리고 만약에 너가 break, 깰 수가 없어. 뭘? 너의 soda drinking habit, 습관을 얘기하는 거니까 in a short period of time, 이게 기간. 단시간에 그 탄산음료 마시는 걸 너가 만약에 끊을 수가 없다면 또 명령문 don't be too hard. 너무 심하게 하지는 마. 이런 얘기예요. Yourself 하면 너 스스로라는 얘기니까 아, 왜 못 끊지 못 끊지 뭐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야. 다시 만약에 너가 깰 수 없다면 너의 탄산음료 마시는 습관을 단기간에 깰 수 없다고 해도 그렇다 하더라도 don't be too hard. 너무 심하게 하지 마. 너 스스로에게 너무 심하게 하지 말자. You 안 되고 yourself 해야 된다는 거? 뭐 그 정도? 너 스스로. Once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너가 start 시작하면 cutting back 점점 줄이기 시작한다면 너는 head가 동사로 나아가다 뭐 이런 얘기거든. 향하다라는 얘기예요. 일단 너가 줄이기 시작했다면 너는 향하고 있는 거거든. 어디를 향해? 알맞은 direction, 방향을 향해서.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하지는 말아라. 이런 얘기고요. Once 한 번만 다시 강조를 해볼까? 한 두 번, 세 번 정도 나온 것 같은데 once가 접속사로 의미가 뭐라고요? 일단 뭐뭐 하면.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as soon as. 그래도 as soon as는 좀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 일단 뭐뭐 하면 이란 얘기고요. 얘랑 또 바꿔 쓸 수 있는 게 upon. 얘는 전치사니까 ing. 그러니까 뭐 upon starting cutting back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Upon starting cutting back 이렇게요. Upon ing도 되고 on ing도 되고 일단 뭐뭐 하면 뭐뭐 하자마자 라는 접속사라는 거. 이거 조금 다 살려서 본인이 해석을 좀 해본 다음에 다시 또 얘기하지만 문장 구조랑 이런 게 진짜 별로 어려운 게 없거든. 해석만 좀 줄줄 대고 문제를 좀 풀어본 다음에 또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을 하는 걸로 하고요. 소다, 다이어트 소다를 왜 안 좋은지에 대한 설명이었으니까 이런 거까지만 여기까지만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 이 정도로 할게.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